슈아.
슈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정형외과 의사 족부전문의 닥터슈 박은수입니다. 제 옆에는 어, 제 외래 담당 간호 선생님이자 어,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여러분의 질문을 대변해 주신 이나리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이날입니다.
네.
음, 원장님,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아, 유튜브를 이렇게 찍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이유는 일단은 발 진료 특성상 설명해 드려야 될 게 생각보다 많아요. 발이 좀 어렵다 보니까 환자분들한테 이해시켜 드려야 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초진 시간이 좀 긴 이유 중에 하나도 어, 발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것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요.
음, 어,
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블로그 글을 쓰면서 환자분들한테 진료 때 마저 못 드린 설명에 대해서는 블로그 글을 이렇게 보내드리고 했는데 그 부분 역시 많은 도움은 됐어요. 진료 시간도 좀 단축도 되고 환자분들도 훨씬 더 이해도 잘 하시고, 음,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됐었는데 환자분들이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유튜브 찍으면 안 되냐고. 어, 이 글 보기 힘들다고 하시는 어르신들도 계시고, 어르신들이 요즘에 오히려 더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큰맘 먹고 어, 유튜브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.
음, 정형외과에도 정말 많은 파트가 있는데 굳이 족부 파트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음. 네. 레지던트를 하다 보면 이제 무릎, 어깨, 허리 뭐 이렇게 다 파트를 돌면서 배우게 돼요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신발을 되게 좋아해서 그런지 족부 파트를 돌 때 재밌었어요. 대다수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족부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이유 중에 하나가 발냄새도 있고, <laughs> 근데 제가 후각이 굉장히 안 좋아서 특히 진료 보실 때 저한테 발냄새 나는 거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
<laughs>
잘 못 맡아요. 그리고 이 수술이나 이런 과정들이 정해진 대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. 생각을 해야 되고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되고 이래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상하게 저는 그걸 좀 생각하는 게 재밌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 발뼈가 굉장히 복잡한데도 복합적인 사고를 하는 게 <laughs> 나름은 되게 즐겁게 느껴지기도 해서 그래서 저는 족부가 되게 재밌게 느껴져서도 하게 됐고요.
오,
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다른 파트에 비해 걷지 못하시던 환자분들이 이제 걷고 훨씬 더 활동을 좀 더 자유롭게 하시는 모습을 봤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게 돼, 돼가지고 그래서 저는 족부를 선택하게 됐고 지금도 족부를 하면서 나름 즐겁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음.
음.
그러면 궁금증 하나 있습니다.
어, 뭔데?
<laughs> 유튜브를 하시면서 저, 저와 함께 <laughs> 하려고 <laughs> 생각하게 된 동기가 있으신가요?
네. 네.
제가 특별한가요?
아, 이러려고 같이 하자고 한 건 아닌데. <laughs> 왜냐면 혼자 유튜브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막상 뭐 겁나는 것도 있고 많이 딱딱하게 전달을 하게 될 것 같아서 누군가랑 함께 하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하던 와중에 가장 제 옆에서 제 진료를 많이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제 진료를 들어오기 전에, 어, 많은 환자분들이 저보다는 또 나리 선생님이랑 얘기를 많이 하는 경우도 있고, 그러다 보니 그간 다른 선생님하고는 다르게 진료가 끝나고 났을 때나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, 저한테.
<laughs>
이 환자분이 왜 아픈지도 물어보고 이 질환이 왜 이렇게 됐는지도 궁금증이 꽤 많아서 훌륭한 학생이 되겠구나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를 같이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을 먼저 질문을 저한테 할 것 같기도 하고, 좀 더 같이 하게 되면 풍성한 컨텐츠를 조금 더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섭외를 부탁드리게 됐습니다.
네.
네.
어, 저희 유튜브 이름은 발책부록이라고 지으셨던데 이거는 뭐 어디서 생각을 하신 건가요?
네. 음. 아, 근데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 이름을 짓는 데 있어서 족부를 하니까 족으로 이렇게 예쁜 이름이 <laughs> 지어지는 게 없어가지고 뭐 같이 물어보기도 했고 해봤는데 정말 예쁜 이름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우연히 갑자기 별책부록이 생각이 나가지고, 별책부록이 옛날에 좀 더 많은 재밌는 내용들이 담겨있던 책이다 보니까 진료실에서는 좀 딱딱한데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좀 더 편하게 얘기 드릴 수 있어서 거기다 발을 붙여가지고 발책부록이라는 이름을 짓게 됐죠. 네.
사실 전 잡지 세대는 아닙니다.
네.
<laughs> 네.
아, 진짜요? 그럼 별책부록이 뭔지 몰라요?
네, 모릅니다. 그런데 저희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기에는 잡지에는 이제 본편이 있고, 네, 별책부록, 네, 어머니요.
네. 아, 어머니께서 본, 본인은 모르고, 음,
저 말고 어머니요. 네, 저는 모르고. 본편이 있고 별책부록이라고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.
전혀 본 적이 없는 거죠?
어, 아주 어릴 때는
그래도 이 유튜브를 보시는 대다수의 분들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별책부록을 아실 거라 생각해요. 그래서 별책부록이 이 좀 더 재밌는 책이었고, 뭐 이런 게임 같은 거 공략집도 있고, 어, 그래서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제가 발에 대한 건강 이야기를 드리기도 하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신발 이야기도 드릴 거고, 어, 병원을 오고 다니시면서 조금 궁금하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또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별책부록 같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자 하고요.
네. 네. 음,
그래서 좀 더 풍성한 컨텐츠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유튜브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뭐 일단 처음 영상이라 많이 어색한데요. 그래도, 어, 여러분들한테 어쨌든 저희가 좋은 정보 드리도록 저희도 노력을 할 거고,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 인사 정한 거 있는데 한번 네, 어색하지만 인사는 이렇게 할게요.
아, 맞아요. 해볼까요? <laughs> 슈파!
슈빠.